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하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먼저 타계하신 궁도 선배님들을 위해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내빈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신임 사두신 최재구 사두님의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소개. 예, 중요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사회자가 소개시키기에 조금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곳에서 150여 명이 활을 쏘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먼저 궁도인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 궁도협회 회장님, 우리 박창규 회장님.
큰 박수. 그 다음에 인천광역시 구단 명궁 신궁이라 그러시죠. 승기정의 하기용님, 다시 한번. 남수정의 심재성님, 남호정의 이지영님, 네. 그 다음에 남호정 고문 윤기덕 고문님, 양태영 고문님, 강화정의 권태구 사도님, 고월정의 이윤희 사도님, 남수정의 정삼용 사도님, 무덕정의 김종현 사도님, 서무정의 임용립 사도님, 승기정의 김인철 사도님, 연무정의 박수홍 사도님, 연수정의 김현민 사도님, 청룡정의 이기덕 사도님, 여궁사 회장 서민자 회장님. 다음은 내일 현무정 사도님, 예, 죄송합니다. 예. 인사 한번 하시죠. 여기 빼먹었네, 내가. 건너뛰었네. 죄송합니다. 다음은 내비를 소개하겠습니다. 발로 뛰고 골목골목 주민을 위한 공연을 하시는 우리 인천 남동구의 박종효 구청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맹성규 국회의원님께서는 아까 인사들 하셨지요? 오늘 뭐 집회가 있으셔갖고 글로 들어가셔서 다음에 드리는 걸로 하고, 다음에 국민의힘 인천시당 위원장 손범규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인천광역시 임춘원 그 시의 운영위원장이십니다. 임춘원 시의원님. 홍태일 선생님께서는 안 계시죠? 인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사무처장 강원구님. 인천광역시 남동구 체육회장 이상원 회장님. 그 다음에 부회장님 이찬용 부회장님 자리 안 하셨고, 그 다음에 인천광역시 남동구 주민자치회장 임태훈 회장님, 남촌도림동 행정복지센터 김성훈 동장님은 뭐 자리 안 하실 것 같고 보니까 어디 계세요? 아, 동장님 감사합니다.
청장님하고 같이 못 왔는다 그러시네. 네, 그래서 우리 그 논현일동의 유금미 동장님 저 뒤에 계시네요. 아유, 제가 뭐라고 또 동사무소에서 동장님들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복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인병원의 그 법무이사님하고 대외협력 팀장이 오늘 오신다 그랬는데 안 오셨네요. 죄송한데 스카이 제 소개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연락을 못 받아갖고 직접 인사.
네, 안녕하십니까. 이 지역 지역구의원 남동구의 정재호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예, 예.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남동구의 사회도시위원회 위원장 김은숙 의원님. 나오세요. 여기. 우리 아인병원 일로 오세요. 인사하세요. 여기 나오셔서. 아인병원의 대외협력팀장이십니다. 최유리 팀장님. 예. 아까 그 티켓 드린 거 이분한테 전화하시면 최고의 서비스를 아마 해드릴 겁니다. 또 소개를 못 해드린 분 계신가요? 아, 그리고 사실은 뭐 구청장님은 매일 다니시고 인사하고 그러시는데 저희하고 직접적인 관계 되신 분들이 체육진흥과 홍은영 그 과장님하고 우리 팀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서 계시세요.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저희들이 이번에 3억을 들여서 공사를 했습니다. 여기 3억하고 뭐 주위에 그 박종현 청장님께서 너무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정말 인천에서 제일 가는 궁통장을 만들고자 노력을 하는데 저희들이 거기에 버금가지 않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산을 아끼지 않고 지원해 주신 우리 박종현 청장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빈 소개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곧이어 이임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2대 남호정에 서두셨던 양태영 고문님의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임사도 양태현입니다.
이임사에 앞서 오늘 남호정 사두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박종효 구청장님, 그리고 맹성규 국회의원님은 아까 오셨다 가셨고, <laughs> 그리고 여기 임춘원 시의원님, 그리고 저는 잘 몰라가지고 나머지는 저기고 <laughs> 그리고 또한 인천 궁도협회 박창규 회장님, 각종 사도님들과 사원 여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4년 전 이 자리에서 긴장된 마음으로 취임사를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소임을 다하고 다소 편한 마음으로 이임사를 하게 되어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임기 시작과 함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모든 단체 활동이 관계 행정당국에 의해 제한되었습니다. 습사 또한 마음대로 할 수 없었기에 사도로서 마음고생이 많았습니다. 이렇다 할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연임을 하게 되었고 임기 동안 윤기덕 고모님과 이지영 고모님이 계셔서 많은 조언과 위안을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를 도와 굳건히 남호정을 지키고 정진해 주신 몇 분을 호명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신임 사두이신 최재구 전 부사두 겸 총무님, 차주열 전 부사두, 황선혁 전 재무이사님, 김동출, 서인석, 김광태, 김영국, 이용기 전 이사님, 윤기덕 전 교장님, 황운학 전 사범님께 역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믿고 따라주신 80여 사원님들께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